워크시트에 시트에 SelectionChange, Change 이벤트를 활용을 해가지고 SelectionChange하고 Change 이벤트하고는 달라. SelectionChange는 선택하는 셀이 바뀔 때마다 발생하는 거고, 워크시트의 Change 이벤트는 셀의 값이 바뀔 때 발생하는 이벤트야. 그래서 여기선 지금 SelectionChange 이벤트 가지고 지금 뭐 이런 걸 대체 뭐에 쓰는지 한번 간단하게 응용을 해보자고. 여기서 지금 테이블이 하나 있는데 요 아이템, 요 아이템, 요 열에다가 이름을 뭐라고 지어줬냐면은 이름을 items라고 지어줬네. 여기, 여기, 요 부분, 요 부분. 그래서 요 부분에 셀을 이렇게 하나씩 선택을 할 때마다 이렇게 선택을 한단 말이야. 이제 이동하면서 선택을 했다고 치고 있단 말이야. 그럼 요거, 요 선택된 아이템의 요 데이터, 요 데이터하고 요 데이터로다가 차트를 그리고 싶어. 그럼 이게 얘가 요놈이 요쪽에 오면은 또 요, 요 데이터를 가지고서 차트가 그려진단 말이지. 차트가 바로 차트 위치도 요, 요 위치를 이렇게 딱딱 맞고, 여기 차트 여기에서 그릴 때는 차트 위치가 여기로 딱 되고, 응? 이렇게 여기 차트를 그리고 싶단 말이지. 응? 차트는 차트는 예를 들면 이렇게 되는 거야. 이제 여기 선택을 해보자고. 여기를 하나 선택을 했다 치고, 이렇게 해서 차트를 그리려면 요거하고 여기 열머리 있잖아. 요거 같이 선택해. 이렇게 이렇게 된 요 부분이 차트를 그리려고 치면 이렇게 되는 거지. 삽입 차트에서 요거. 그럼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보면은 요 부분이 요 부분하고 여기하고 여기를 참조하고 있지.
이거 차트의 원본이 되는 것을 원본을 요걸 제공을 해줘야 돼. 여기 원본이 요거잖아. 요거하고 요거란 말이야. 요 열머리하고, 응? 요거를 요거를 차트에다가 제공을 해줘야 차트가 그려지는 거야. 요거를 한번 해, 해보는 거야. 여기다 선택할 때마다 이제 뭐 만들어지는 거지. 그럼 여기서 자, 없애버리고, 없애버리고, 차트 삭제해버리고. 그럼 이제 여기서 워크시트겠지. 그러니까 보기에서 보기에서 프로젝트 탐색기에서 지금 black pen 있지, 여기 black pen, black pen 더블 클릭 해서 이 black pen 워크시트의 클래스 모듈이 여기 나타나는 거야. 그럼 여기서 worksheet SelectionChange 여기 나타나네. 여기다가 이제 작업을 하지. Dim R chart source as range, 차트를 그려야 할 그거 범위, 차트의 원본이 되는 범위를 여기 이 변수에 넣는 거야. Dim R table range, 요거는 전체 테이블. 그 다음에 on error resume next는 항상 이거 코딩할 때 항상 잊지 말고 집어넣어주고 에러가 나더라도 지나갈 수 있게. 그 다음에 if target, target이 cells가 카운트가 만약에 일보다 크면은 그냥 취소야. Then exit. So 이 셀을 여러 개 선택했을 때는 아무 작업도 하지 못하게 하는 거야. 그 다음에 if target은 만약에 빈 값이면, 선택한 셀이 아이템명이 없는 빈 값이면은 이것도 then exit. 그래서 취소 나가는 거야. 그 다음에 if intersect target range item, 아이템이라고 이름을 지어줬다 그랬잖아. 저 열을. 응? 그래서 아이템 요 열, 열과 열에 들어있는지를 알려면은 intersect를 하면은 교차가 되면은 그것이 교차가 되면은 그 유효한 셀이지. 근데 is nothing 되면 아무것도 교차가 안 되는 거야, 이게. 응? Then Exit. 이것도 써. 그 세 가지, 이거 지금 유효성 검사를 한 거야. 이렇게 해서 유효한 셀을 선택을 했는지, 아, 요게, 요, 요걸로 세 가지로 이제, 예, 이렇게 조건에 안 맞으면 작업을 취소하고 나가는 거지. 그래, 이제, 이제 작업이 이제, 이제 됐어. 이제, 이제 유효한 셀을 선택했다고 한 거야, 이제. 그러면 set R table은 target, target의 current region이지. 이렇게. 이 current region은 전체 테이블을 이제 여기다 잡, 다 잡아놓은 거야. Set R chart source. 이제 차트를 그려야 할 셀이지. 그려야 할 범위. Chart source는 Intersect R target의 entire row 하고 그 다음에 R table 테이블 하고 지금 타겟을 선택한 타겟의 전체 행, 행과 교차되는 부분이 chart source가 되는 거야. Chart source의 값이 되는 거고 이제 열머리를 집어넣어야지. Set R chart source는 Union R 테이블의 row의 첫째 열, 첫째 행, 그 다음에 R chart source. 네. 요게 T가 빠졌다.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요게 이제, 요게 이제, 요게 유효한 이 차트를 그릴 수 있는 범위가 이제 잡힌 거야. 그럼 이제 여기서 차트 그리는 것은 별도의 procedure를 만들자고. 그래서 draw chart. 그래서 매개 변수를 R source as range. R source는 차트가 차트의 소스가 되는 범위. 그 다음에 L left as long 하고 long 값으로 하고 L, I, I, integer, integer, integer 값으로 해도 되는데 그냥 long 값으로 하자고. Long 타입으로 L height long 이렇게 차트를 그리는데 chart source는 요게 되고 매개 변수가 그 다음에 위치야 left 위치 top, 그 다음에 폭, 폭, 그 다음에 높이 이렇게. 그래서 dim shape x as shape.
On error resume text 이거 항상 해주고, 그 다음에 for each shape x in r source의 워크시트의 shape 여기서 shape x delete. 그리기 전에 이미 있던 도형들은 다 삭제를 해버리는 거야. 그리고 set 이제 그리는 거야. set shape x는 r source의 워크시트의 shapes의 AddChart to 여기서 이렇게 그냥 해주고, 그 다음에 shape x의 left는 L left, shape x의 top은 L top, shape x의 width는 L width, shape x의 height는 L height, 그 다음 shape x의 Chart 속성의 set source data, set data를 R source 요걸로 해주지. 이렇게. 그럼 된 거야. 요게 요 부분은 차트를 그리는 부분이고, 차트를 그리는 부분, 부분이고, 요 부분은 SelectionChange에 따라서 이벤트가 발생함에 따라서 차트 그릴 수 있는 범위를 찾아가지고 이것을 호출하면 되는 거지. Draw chart R chart source R 테이블의 left 위치야. width의 플러스 십, 십, 그 다음에 타겟의 그래서 top, 그 다음에 이백, 백오십, height는 백오십, width는 이백. 이렇게 요게 됐어. 요게 된 거야. 그럼 이제 여기서 실행을 해본다. 된 거야. 요거 서, 선택을 할 때마다 이게 SelectionChange가 일어나는 거야. 봐봐. 자, H 그려졌네, 이렇게. G D, C 이렇게 그러지. 예? 선택할 때마다 SelectionChange 이벤트가 발생하면서 거기에서 이제 차트를 그릴 수 있게 명령을 해준 거지. 예? 이렇게 이 저 이벤트는 이렇게 활용하는 거야. 그럼 뭐 보통 같은 거 필요 없이 그냥 여기서 사용자가 그냥 보고 싶은 대로 아이템을 선택을 하면은 그 위치에 그 아이템에 해당되는 정보를 갖고 차트를 시각적으로 분석 도구인 차트를 표현해 준다. 좋잖아. 예? 중요한 거는 R 테이블이야. 요 R 테이블. 중요한 거는 R 테이블. 요거는 요거는 타겟. 여기를 하나 선택을 딱 했다고 치면 요게 타겟이라면 요게 타겟이지. 요게 타겟이야. 요것에 current region 하게 되면 이 테이블이 몽땅 선택이 된 거야. 이렇게. 요게 요게 R 테이블이야. 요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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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테이블이라고. 그 다음에 chart source는 chart source는 intersect 그 R 타겟에 entire entire row entire row면 여기서 이게 전부지. 이거 쭉 이거 이거 여기까지 전부야. 이렇게 이렇게 전부 이렇게 entire row 이렇게 시트상에 이, 이 행, 이 행이 전체가 선, 선택이 되는 게 타겟의 entire row 요거 타겟의 entire row 요거야. 그 다음에 R 테이블은 뭐야? 요거 요 R 테이블 요거라 그랬지. 요거 요거 요렇게 R 테이블. 그럼 요것의 intersect는 intersect는 어떻게 되냐? 바로 이 테이블과 이 테이블과 요 요 요 요 이 테이블 범위와 요 서, 전체 행, 행 범위가 중복되는 거, 교체되는 거, 바로 요 부분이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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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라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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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걸 찾은 거야. 요거. 그래서 R chart source는 지금 요걸 찾은 건데, 그 다음에 이제 또 문제가 그 차트의 그 카테고리 이름을 나타내려면 요 West, East, South, North 요 부분이 나타나야 되거든. 그럼 요거를 union으로 해가지고 요것과 R 테이블에 R 테이블에 R 테이블에 row의 일 번이잖아. 그럼 요거란 말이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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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를 union 시킨 거야. Union.
그럼 Union 요거 요거 하나 들어와서 여기서 하나 들어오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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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들어와서 요게 요게 들어와서 그래가지고 요게 R Chart source 요거 요것이 바로 요렇게 새까맣게 칠한 부분, 요 부분이 차트를 그려주는 원본이 되는 거야. 요것을 차트 그려주는 draw chart, 여기에 draw chart 요거잖아. 요거 draw chart 요거 요 부분에 요 부분에 요 draw chart에다가 전달을 해주는 거야. R source 요 부분을. 그래가지고 차, 저 차트를 그리게 되는 거지. 응? 중요한 거는 지금 요거야. 요 타겟, 요 타겟이 요게 타겟이었단 말이야. 여기 요게 타겟이었는데 요게 요게 선택된 셀이었단 말이야. SelectionChange 이벤트가 발생한 범위가 바로 요 타겟이었단 말이지. 요것에 entire row, entire row의 요거 요 테이블과 교차되는 점, intersect 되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과 그 다음에 이 테이블 전체 테이블의 첫째 행, 제목행, 음? 카테고리 항목, 항목명이 된 부분을 요거 두 개를 요 범위와 요 범위를 Union 시켜 가지고 차트를 그리는 소스로 다 활용을 한 거지. 응?